오늘 심은 거 1일째, 여기 이제 3일째, 이게 6일째, 이게 9일째, 여기 12일, 여기 15일, 이게 그러면은 한 17, 18일. 아닌데, 이렇게 안 크지 않는데, 뿌리가 이렇게 내려와야 정상인데, 이렇게. <coughs> 긴장해. <laughs> 안녕하세요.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이 감기 예방에 좋고 새싹도 먹을 수 있는 양파 기르기를 이제 한번 할 거예요. 이게 양파, 이제 아무 저기 뭐야, 커피잔?
<laughs> 엄마 근데 목청이 가수요? 발성이?
<laughs> 맨날 집에서 찍으면은 기운 없어 보인다 그래가지고,
어. 어. 아.
그러고 오늘은 좀 크게 했네. 이제 이게 이 뿌리가 가습기 역할도 하고, 요 이제 새싹 요리도 먹고 겸사겸사 이래서 요거를 갖다가 한 3일에 하나씩 이렇게 이거 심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흙에 심어도 되는데, 흙에 심으면 이게 이제 뭐 뿌리 관찰도 힘들고 이제 가습기 역할도 안 되고, 그래갖고 이게 양파가 이 새싹에서 나오는 그 향하고 이 뿌리가 나면서 이게 감기 예방에 그렇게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밖에서 막 일을 하니까 이제 감기에 안 걸리려고 요걸 이제 한번 저기 심어봤거든요. 이제 심는 방법은 그냥 간단합니다. 요거 페트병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심으셔도 되고, 이거 커피잔 이렇게 뚜껑 있는 거, 이거 냉커피용이야? 이거?
음.
이렇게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이거 아주 뭐 양파 심기 딱 좋게 나왔어 이거. 그치?
<laughs> 어.
뭐 페트병을 굳이 뭐 안 잘라도 이 뿌리 관찰도 잘 되고 이렇게 딱 갖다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돼. 너무 쉬워 이거. 이렇게 하고 요 뭐 조그만 거 요 소주잔에다가 해도 되고, 그 대신 이렇게 잘라줘야지 여기 새싹이 잘 나와. 야, 물 좀 받아와봐.
정수기로 수돗물?
아니, 수돗물에.
얘네 수돗물 먹어도 돼?
어.
요런 식으로 뭐 소주잔, 뭐 저기 뭐야 유리잔 냈다 해도 되는데, 이게 이제 사람 머리맡에 놓고 자면은 이게 효과가 좋다 그러는데, 이거 뭐 팔로다가 자다가 이렇게 하면 이제 깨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제 전부 다 이렇게 커피잔 냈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양파가 아깝다 싶으면은 이렇게
걔는 왜 먹다가 넣어놨어? <laughs> 누가 먹은 거야?
나다 이 새끼야.
내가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렇게 해도 여기서 이제 새싹이 나와서 새싹도 뜯어먹고 이제 가습기도 하고. 신기하지?
장뇌삼?
삼 같아?
수삼?
수삼?
<laughs> 장뇌삼? 막 물에 그 막 술 같은 거에 담겨 있는 거.
아, 또 그러니까 이제 뭐 저기 양파가 이렇게 하기 아깝다 그러면은 위에서 저기 잘라서 반찬 해서 드시고, 뿌리만 이렇게 해도 싹도 나오고 저기 가습기 역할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머리맡에다가 한 두 개씩 놓고 주무시면 감기 예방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새싹도 먹을 수 있고, 그러면은 일석이조. 일석이조. 근데 이게 안 되냐? <laughs> 일석이조. 그래갖고 여러분들도 아이들과 함께 관찰하면서 감기 예방도 하고 그렇게 하시면서 한번 양파도 한번 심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 페트병에다가도 요렇게 어이구 <laughs> 요 커피잔 냈다 해도 되고. 또 행설수설하네. <laughs> 아유. 그게 일단 저기 뭐야 가습기 역할 하니까 좋지.
어, 욕 같네?
그 이거 어?
욕 같아.
왜?
야, 가습기야.
<laughs> 저이씨. <laughs> 몰라.